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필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저는 수필이 참 좋아요. 그래서 가끔 글쓰기를 좋아하는 분들을 만나게 되면은 수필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곁에 있던 몇몇 분들이 약간 찡그리는 표정을 보게 될 때, 아, 왜 그러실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서점에 들러서 새로 나온 수필집을 보게 되거나 또는 제 손에 와닿은 몇몇 수필을 읽었을 때의 어떤 그 찡그린 표정과 매칭되는 몇 편의 수필을 봤을 때, 아, 이런 것 때문에 그런가? 라는 어떤 생각을 혼자 하게도 되는데요. 저는 아직은 시나 소설보다 수필이 제 마음에 와닿는 부분이 많이 커요. 뭔가 일을 하다가 많이 힘들고 또 잘 풀어지지 않는 부분이 있을 때 예전에는 누군가 사람을 만나고 또 조언을 구하고 해결을 찾기 위해서 발을 동동 구르기도 했고 또 때로는 책을 찾아서 읽고 거기에 따른 뭔가 조언대로 한번 해보려고 애도 쓰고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나의 마음을 그냥 솔직하게 쭉 풀어내서 써봄으로 인해서 나 자신에 대한 어떤 그 힐링을 통해서 우리 자기 고백의 문학이라고 얘기하죠.
특별한 목적을
수필을. 가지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면 일단은 나를 그대로 글로 내보이는 거죠. 이게 말은 쉽지만 그게 어디 그렇게 쉬운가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요즘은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저녁 시간을 이용해서 공부도 하고 책도 읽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사실은 이렇게 영상을 취미로 가지게 되면서 제가 좋아하는 글쓰기에 대해서 좀 자극도 받고 또 이 수필을 쓰는 거를 지속시켜 나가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잘 엮어서 해나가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역시 조금 알맹이가 있어야 하겠다라는 생각도 제가 하게 되고 해서 어느 정도 공부하고 또 느끼는 바가 있으면 그 내용들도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누도록 그렇게 할게요. 저는 처음부터 이 영상을 할 때 뭔가 그 수필을 낭독한다거나 이런 걸 할 의도로 시작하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모임에 가게 되면은 점잖은 선생님들이 많으셔가지고 뭔가 이렇게 수필에 대한 이걸 쓰는 과정이라던가 거기에서의 느낌, 또 다양한 재미나고 또 이런 에피소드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쉽게 얘기할 만한 그런 자리가 마련되지를 않더라고요. 저의 경우에는. 그래서 이런 소소한 내용들을 그냥 서로 나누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라는 <laughs> 생각에서 했는데, 그러나 이것도 좋지만 좀 더 실속을 다져가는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듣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많은 부족함을 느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그래서 지금은 좀 편안하게 제가 접근을 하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글쓰기에 대한 관심과 또 그 실천이 자연스럽게 이어나가는 그런 계기가 마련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저는 제일 큽니다. 이렇게 해야 잘 쓰고 저렇게 해야 반듯해지고 이렇게 해서 앞뒤를 맞춰야 되고 이런 얘기는 그 뒤에 나간다 하더라도요. 지금은 나를 바라보고 그것이 한 단락 그리고 하나 이렇게 문장으로 쭉 연결되는 그 시작을 함께 해봅시다 라고 하는 것에 먼저 저는 말을 해드리고 싶다라는 걸 그런 마음이네요. 네. 우리 함께 해봐요. 뭐든지 처음부터 이렇게 쉬운 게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즐거운 마음과 호기심만 있다면 지속시켜 나가는 것은 자기 마음먹기에 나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작하면 뭐든지 되어 있다라고 <laughs> 얘기했잖아요. 그죠? 예. 이 영상조차도요, 어설프긴 하지만, 그리고 적은 수이긴 하지만, 또 뭔가 특별한 것을 바라는 게 없다면 나만의 기록으로라도 즐거운 마음으로 재미있게 해나갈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여하튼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아주 시간이 많이 늦었어요. 자정이 지났고요. 때때로 많이 피곤해서 바로 잠들기도 하는데 가끔 이렇게 깨어 있을 때 잠깐 잠깐 이렇게 글쓰기 생각이 나기도 하고 해서 오늘 영상을 잠깐 찍고 싶다라는 생각이 제가 들었네요. 여러분들 오늘 편안하게 주무시고요. 내일은 행복한 하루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수필에 대한 여러 가지 좋은 얘기, 그리고 뭔가 의미 있는 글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에피소드나 이야기들이 있으면 저도 가지고 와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